샬롬. 9월 14일 수요일 기도하고 큐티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렇게 큐티 자리에 나와 큐티를 할 수 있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제가 오늘 이 시간 큐티를 할 때 하나님 말씀에만 집중하고 하나님 말씀을 제 마음속에 씹어 넣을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에베소서 5장 22절에서 33절. 자기 몸을 미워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오히려 아끼고 돌볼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가 교회를 위해 하신 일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의 지체들입니다. 성경에서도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자기 아내와 연합하여 한 몸을 이룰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비밀이 놀랍고 크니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와 교회와의 관계를 두고 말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당부하는데 남편들은 아내를 제 몸같이 사랑하고 아내는 남편에게 순종하십시오. 한 번 읽기 체크. 두 번 읽기 당부에 동그라미 표시요. 두 번 읽기 체크. 세 번 읽기 아래 문장에 들어간 절을 찾아서 큰 소리로 읽고 빈칸을 채워보세요. 남편들은 아내를 제 몸같이 사랑하고 아내는 남편에게 순종하십시오. 세 번 읽기 체크. 묵상할게요.
말씀을 이해해요. 하나님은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의 교회라고 부르셨어요. 예수님은 교회의 머리가 되시고 사람들은 교회의 몸을 이루어요. 예수님은 목숨을 내주실 만큼 교회를 사랑하셨기에 교회는 예수님 말씀을 기쁘게 순종해요. 하나님은 예수님과 교회가 머리와 몸으로서 서로 아끼듯이 엄마 아빠가 서로 사랑하고 순종하는 가정이 이루기를 바라세요. 우리 집에도 하나님이 바라시는 모습이 가득해달라고 기도해보세요. 기도하고 실천해요. 하나님, 저희 가정에 하나님 바라시는 모습만 있게 해주세요. 그래서 오늘 큐티 여기까지. 안녕.
오늘 이곳에 계신 성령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릴 가르치소서. 닫힌 우리 맘 열어주시고 주의 빛으로 밝혀 우릴 인도하소서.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니 주님 손에 우릴 드립니다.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창조하신 모습 떠난 우리를 예수님 닮게 빚으소서. 창조하신 모습 떠난 우리를 예수님 닮게 빚으소서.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니 주님 손에 우릴 드립니다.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니 주님 손에 우릴 드립니다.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사랑으로 말씀하소서.
예, 우리 드럼도 어린이가 했고요. 예, 퍼스트 신디도 우리 어린이 했고 수화 찬양. 이야, 이거 박수 더 보내야 되겠는데. <laughs> 예, 대단합니다. 대단해. 예. 하나님께서 큰 영광 받으셨을 줄로 믿습니다.
<clears throat> 봉독 전에 주님 앞에 예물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107가정 교회 하나 되어 하나님께서 주신 달란트대로 함께 찬양 올리는 시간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이곳에 계신 성령님, 우리 찬양을 받으시고 모든 영광 홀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107가정 합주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영광 올릴 수 있게 해주시고 연습하는 동안 기쁨을 느끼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서주환, 김윤우, 전소원 어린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clears throat> 합주와 합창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광 돌릴 수 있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이 찬양을 통하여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바쳐지며 우리 입술의 고백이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바쳐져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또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으로 가득 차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